오늘은 7월 20일 수요일이고 이제 근무로 치면은 4일차입니다. 지금은 공부가 끝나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다이소 들러서 일할 때 필요한 랜턴의 건전지를 사고자 하는데 뭐 그렇습니다. 오늘은 왜 이렇게 평소보다? 그러니까 뭐 이게 누적이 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발바닥이 정말 아프네요. 네, 하루에 평균 25,000보씩 걷고 있는데 발바닥이 너무 아파요 지금. 심지어 오늘은 점심시간 때 조금 괜찮게 쉬기도 했고 또 심지어 오후에 30분 정도의 팀 자체에서 휴식을 가졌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이 피곤하네요, 발바닥이. 네. 또 오늘은 뭔가 전반적으로 어제만큼의 잡생각이 심했던 것 같진 않아. 어제는 뭔가 팀 분위기도 그랬고 어쩌면 내가 어제보다 하루 더 늘은 오늘이 조금 팀 안에서 적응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현장 자체에 적응을 하고 팀에 적응을 하고 일에 적응을 하는데 오늘 하루가 더 많은 진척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잡생각들이 많기는 했지만 그런 부정적인 잡생각들은 조금 많이 사라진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도 지금 이 정도의 피로도로 이제 앞으로 <laughs> 살아가기가 좀 막막하네요. 앞으로 적응을 하면은 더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, 네, 허리도 아프고 발도 아프고 살짝 무릎도 아프고 그런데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. 어쨌거나 25,000보 정도의 보수가 나와서 이게 전문 운동으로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근육이나 이제 뭔가 건강적으로 이렇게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밤마다 돌아가서 저거 발 자체를 조금 하늘로 위로 뻗게 하고 그렇게 누워있고 하면서 피 혈액순환을 도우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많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또한 요즘에 정말 이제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하루도 한 5분 정도도 걸을 타선이 없게끔 열심히 살고 있어요. 그것 중에 하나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바로 홍초를 마시고 옷을 갈아입고 출근을 하는데 또 가는 그 차 안에서 가능하면은 뉴스를 좀 보려고 하고 있어요. 네이버를 통해서 이제 각종 세계 뉴스라든지 하고, 그래도 내가 아무리 어떤 한 곳에 있다고 하더라도 뭔가 세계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건 필요하니까. 또 두 번째로는 조금 이제 뉴스를 보다 보다 볼 게 없으면은 가능하면은 저거 뭐야, 그 책을 읽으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밀리의 서재를 통해서 책을 읽고 있고, 지금 사피엔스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흥미로운데 읽기 귀찮아. <laughs> 그런 책이에요. 그래서 점심시간 때도 이제 책 좀 읽고 조금 연락할 친구랑 연락 좀 하다가 잠도 좀 자고. 근데 이게 점심시간이 정말 애매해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삼성 현장, 우리가 일하는 그 현장에서 쉴만한 곳으로 가려면은 편도가 30분, 20, 30분이야. 갔다 오면 이미 점심시간이 물론 2시간 정도긴 한데, 11시, 10시부터, 10시부터 12시까지이긴 한데, 갔다 오는데 이미 1시간이야. 밥 먹고 뭐하고 하면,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막상 이게 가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기빨리고 막 올 때도 기빨리고 뭐하고 쉽지가 않아요. 그 점심 때 무엇보다 쉬고 나면은 이제 그 쉬는 <laughs> 시간 동안 오랫동안 쉬면서 또 잡생각이 엄청나. 진짜 군대에서 훈련소 같아. 나는 이게 오히려 쉬게 되면은 그 뭔가 그 쉬는 동안에 그 끊긴 흐름이 나를 더 미치게 만들어. 그런 게 좀 있어. 예, 그래가지고 <laughs> 좀 더 적응하면 나아지지 않을까. 많은 분들과 친해지고 하면은, 예, 그 부분은 그렇게 살짝 기대 효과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게 기대 효과겠죠. 예, 그런 부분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또 무엇보다 돈이 들어올 테니까 그게 가장 큰 저의 저게 버팀목 같은 게 되어주겠죠. 네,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지금 다이소를 가서 건전지를 사고 숙소에 돌아가서 정확히 하루 루틴, 그러니까 퇴근 후 루틴이 그래요. 이제 아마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갖고 뭐 사실 루틴이라고 말하기도 그런데 오늘 어쨌든 3일차니까 퇴근을 하고 이제 기다렸다가 팀원들이 밥을 먹고 숙소에 도착하면 7시야. 근데 이제 양해를 구했어요, 미리. 양해를 구해서 미리 먼저 씻고 나와서 뭐 하고 하면은 이제 혼자서 미숫가루를 타 마시죠. 저녁 대응식으로 타 마시고 카페 도착하면 7시 반이야. 공부를 시작해. 근데 카페가 9시에 문을 닫아. 그러니까 8시 40분 정도까지 공부를 해. 다 나와. 나와서 숙소에 돌아가. 숙소에 돌아가면은 이제 돌아가자마자 아까 초벌 샤워, 간단한 샤워를 했으니까 제대로 샤워를 해야겠죠. 그 전에 빨래를 먼저 돌려놔. 오늘 입은 것들을. 그 상태에서 샤워를 한 판 해. 하고 나와서 조금 기다리고 이제 막 연락할 사람들과 연락을 하고 뭐 책도 읽고 하다 보면은 빨래 다 됐죠. 그럼 빨래를 널어. 대충 11시에서 11시 좀 넘어. 그럼 그때 사실 11시, 아니 10시구나. 10시 정도 되는데 사실 10시에 자야지 이제 하루에 6시간을 잘 수 있단 말이에요. 왜냐면은 저희가 새벽 4시에 일어나요. <laughs> 근무는 6시부터 시작인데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그 근처에 이제 식당 인근에 주차 문제도 있고 뭐 여러 문제 있어갖고 밥도 먹어야 되니까 아침밥도 인근에 식당을 가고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못해도 4시에, 최소한 4시에 일어나야 돼. 내가. 나는 이제 아침에 좀 안 씻고 가는 타입이라서 그럼 새벽 4시에 씻으면은 6시간 잡았을 때 몇 시간이야? 10시야. 저녁 10시에 자야지 6시간이란 말이야. 나는 보통 10시 반에서 11시 사이에 잔단 말이야. 5시간 이미 피곤한 거지. <laughs> 그 피곤한 걸 어떻게 보면 출근할 때랑 이제 조금 점심시간에 이렇게 컨디션 회복에 많이 노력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어마무시하다, 나의 루틴이. 걸을 시간이 없어, 걸을 시간이 없어. 어쨌든 지금 그럼 거르지 않기 위해서 또, 이따가 맞아. 지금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것도 그 시간을 활용해요. 샤워하고 나와서 유튜브, 아니, 샤워하고 나와서 뭐야, 빨래 기다리는 시간에 빨래가 다 돌아가면 이제 널어야 되니까. 근데 문제는 팔이 너무 아프다. 그렇습니다. 오늘은 끝.